그 많은 분들이 트임, 즉 앞트임, 뒤트임, 밑트임, 위트임에 대한 어, 환상을 갖고 계신 분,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상담을 하다 보면 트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도 많고 또 무작정 트임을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러나 앞트임, 뒤트임은 우리가 시술되는 그런 시술이지만 위트임, 밑트임 좀 정체불명의 수술도 많은 것 같습니다. 저는 오직 눈성형 하나만 이십 년간 연구하고 시술하고 있는 이희문성형외과 원장 이희문입니다. 자, 이분은 앞트임 수술을 받고 흉터가 남고 뭐 여러 가지로 눈이 마음에 안 들어서 저를 찾아와서 수술을 받게 되신 분인데요. 자, 앞트임 수술을 왜 받는 걸까요? 어, 한국 여성분들은, 동양 여성들이 그렇지만 앞트임을 해서 눈을 더 크게 보이게 하려고, 그리고 몽고주름을 제거하기 위해서 수술을 받습니다. 근데 문제는 흉터가 남게 되면 문제가 아닐 수가 없죠. 그럼 이분 보면은 물론 앞트임 수술을 하다 보면 몽고주름 제거하면 어차피 불가피하게 흉터가 살짝 남을 수 있지만 이렇게 번지는 흉터, 이쪽으로 빠졌죠. 이렇게 흉터가 남게 되면 한 번 남은 흉터는, 어, 교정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뭐 어떤 경우는 뭐 한방 치료를 한다, 뭐 레이저 치료를 한다, 그런 방법까지 동원을 하지만 그런 방법으로도 앞트임은 쉽게 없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앞트임 복원이나 재건과 같은 그런 방법이 있지만 그 방법은 다시 막는 것입니다. 이렇게 막으면요, 어, 상당히 더 부자연스러운 모양이 되고 또 눈앞이 답답해집니다. 그렇게 해서는 안 되고, 어, 제가 쓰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 방법은 내안각을 좀 더 이렇게 둥글고 약간 이쪽으로 당겨줍니다. 그러면서 피부를 끌어오는 것이죠. 그러면 이렇게 흉터가 남은 부분이 접혀 들어갑니다. 이 부분은 여유분의 피부가 전혀 없는 부분입니다. 코하고 눈 앞쪽은 뼈에 그 얇은 근육만 있어서 당겨도 당겨지지가 않고 그 부분을 잘라내면 흉터가 더 심해집니다. 그래서, 어, 결국은 피부를 박리해서 살짝 끌어 모으는 거, 그 다음에 내안각을 조금 더 움직, 움직여줘야 됩니다. 지금 보면은 내안각 자체가 이 부분이 뾰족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끌려간 상태입니다. 그래서 앞트임 흉터가 더 심해 보이는 건데 이 부분을 이렇게 조금 더 당겨서 둥글게 잡아주면 살짝 접혀 들어가는 것입니다. 쉽게 되는 건 아니고요. 특별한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앞트임 흉터를 교정하고 둥근 눈으로 만드는 사례를 보셨는데요. 즉 제 말씀은 기존의 앞트임 재건과 복원과 같은 방법으로는 눈 밑에 흉터가 남으면서 더 부자연스러운 모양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 방법은 눈을 틀을 이렇게 펴줘서, 어, 앞트임 흉터가 덮여지게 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물론 이 방법으로도 큰 효과를 못 보는 경우도 간혹 있고요. 또 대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잘 되면 백 퍼센트 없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방식으로 어, 수술해서 이렇게 좀 더 나은 모습으로 교정한 사례를 설명드렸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